지안아! 네? 지안아, 비행기, 비행기 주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어이구, 잘했어요. 지안아, 네? 다음은 기저귀, 기저귀 주세요. 기저귀 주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아빠 뽀뽀. 음, 잘했어. 지안아, 공 주세요. 아빠 공 주세요. 공 주세요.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요. 지안아, 어, 아빠 돌돌이 주세요. 돌돌이. 지안아, 봐봐. 돌돌이 주세요. 돌돌이. 돌돌이 주세요. 돌돌이. 돌돌이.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지안이 뽀뽀. 음. 여기 앉아. 자, 여기 앉아. 자, 여기 앉아. 잘했어요. 지안이 만세! 우유 여기 있어요. 맛있게 먹어요. 고맙습니다.
표정 왜 저래?
<laughs> 고맙, 고맙소, 고맙소.
고맙소, 고맙소.
어이구, 고맙소. 나에게 이 우유를 줘서 고맙소. 자, 나, 나, 먹어, 먹어, 먹어. 이제 먹어. 어우, 또 한 손으로 그냥 잘 먹네.